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준앤준 스토리의 민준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어, 날개를 퍼덕이는 새를 한번 종이로 접어봤어요. 한번 어, 오고, 오고 있어요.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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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꼬리를 흔들면 이렇게 날개를 움직여요. 신기하죠? 음, 어, 피스톤, 아니, 주사기 이렇게 붙여서 한번 이렇게 움직여 보려고 해요. 붙여볼게요. 주사기에는 공기가 들어있어요. 이 공기 입자에는 빈 공간이 많아서 이렇게 주사기를 이렇게 막고 이렇게 누르면 빈 공간이 줄어들면서 주라, 주사기는 잘 들어가요. 예, 한번 주사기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주사기를 연결해서 이렇게 어, 움직이면 반대편 주사기가 느리게 움직이고 끝까지 가지 않아요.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주사기에 물을 넣어서 움직여 볼게요. 주사기에 이렇게 물을 넣었어요. 물의 입자는 가까이 붙어 있어서 빈 공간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반대편 주사기도 이렇게 잘 움직여요. 유압을 이용해서 만든 세 가지 작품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어, 주사기를 어, 날개짓하는 새에 붙여 보았는데 한번 김서연이 밀어보나 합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하면 속도가 너무, 아니, 날개짓하는 속도가 너무 느리네요. 물로 하면 좋겠네요. 주사기에 물을 어, 넣었는데 한번 김서연이 작동해보나 합니다. 어, 공기보다는 물이 더 낫고 스피드도 빠르네요. 구독자 여러분, 어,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 안녕! 구독 좀 눌러주세요. 빨리 눌러주세요.